지난해 산재 사망 사고가 발생했던 쌍용 C&E 동해공장에서 하청업체 노동자 한 명이 또 목숨을 잃었습니다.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배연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강원도 동해 쌍용 C&E 시멘트 공장. 시멘트를 굽는 원통 모양의 소성로 부근에 통제선이 쳐져 있습니다. 어제 오후 2시쯤 소성로 옆 예열실에서 하청업체 소속 노동자 56살 장모 씨가 3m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던 장 씨는 상태가 악화돼 강릉의 상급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.
처음에는 그분이 그 등 쪽에 통증이 있어서 아마 호흡하기 곤란하시다고 그래서 골절이 의심돼가지고요. 상급병원 이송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했어요.
사고 당시 장 씨는 환경시설물 설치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. 장 씨를 포함해 3명의 작업자가 투입됐지만 다른 2명이 자리를 비워 장 씨 혼자 작업을 하다 사고가 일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쌍용 C&E 동해 공장에서는 지난해 산재 사망 사고가 발생한 데 이어 올해도 다시 또 산재 사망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. 지난해 5월 하청업체 노동자 1명이 작업을 하다 숨졌고 12월에도 한 노동자가 손을 다쳤습니다.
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엄중한 법 적용으로 재발방지 대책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
쌍용 C&E 측은 사고 직후 관련 공사를 중단했고 사고 수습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재발 방지 대책 마련에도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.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을 검토 중이고 경찰은 업무상 과실치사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.